안녕하십니까. 박선철 전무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연봉협상의 메커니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책 연봉협상의 비밀 79페이지에 있는 내용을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연봉협상의 메커니즘 중에 첫 번째 법칙은 중력의 법칙입니다. 이 중력의 법칙은 뭔가 하면, 자, 여기가 이제 타이틀 직급입니다. 수직으로가 연봉이라고 보죠. 자, 여러분들 회사에서 대부분 보면 직급별로 급여 밴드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있죠. 자, 여기 이제 사원이고, 여기가 대리고, 여기가 이제 과장이죠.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이 대리인데 회사와 협상을 잘했어요. 협상을 잘해가지고 만약에 급여가 대리 중에서 제일 높은 5천만 원이라고 이제 있다고 생각을 하죠. 그러면 급여 협상 시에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상사나 인사부는 여러분의 급여가 대리 중에서도 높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깁니까? 이거를 갖다가 낮추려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우리가 현실적으로 급여를 낮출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능하면 여기에 속하는 사람들은 급여를 작게 주려고 노력을 합니다. 당신이 상사와 인사부와 마찬가지로. 그 다음에 반대로 대리 중에서도 급여가 낮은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이 사람들은 인사부나 상사가 급여를 좀 더 많이 주려고 노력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러면은 위에 있는 사람은 내려오고 밑에 있는 사람은 올라가고 하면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1년, 2년, 3년 쭉 지남에 따라서 대체적으로 보면 급여가 이 중간으로 몰리는 경향이 생깁니다. 이 중간으로. 그것을 갖다가 중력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마치 태양이 지구와 다른 행성들을 끌어당기듯이 여러분들의 급여가 이 급여 밴드 속에서 벗어나지 않게끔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을 한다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첫 번째 중력의 법칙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법칙은 비합리성의 법칙입니다. 왜 비합리성의 법칙인가 하면, 연봉은 합리적으로 결정되는 측면도 있지만 비합리적인 요소에서 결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사의 주관이라든지 상사의 편견이라든지 앞장에서 살펴본 상사의 그 심리적 오류, 또는 여러분들이 회사를 그만둔다고 이직을 한다고 할 때 회사에서 여러분들한테 카운터 오퍼를 해서 역제안을 한단 말이죠. 더 많은 급여를 줄 테니까 있어달라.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요소들에 의해서 급여가 들쭉날쭉해지는 거죠. 그래서 완벽하게 논리적으로 설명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것이 바로 비합리성의 법칙입니다. 자, 세 번째 법칙엔 합리성의 법칙이 있습니다. 비합리성과 반대되는 합리성의 법칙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뭔가 하면 급여가 인상될 때는 회사의 그 지불 능력이라든지 또는 국가적인 인플레이션 예상 또는 다른 회사의 평균 예상 급여 인상률 이런 것들을 참고해서 나름대로 합리성을 가지고 인상해 주려는 그 메커니즘이 작용을 합니다. 즉 회사 전체적으로는 합리적이죠. 근데 각 개인으로 봤을 때는 불합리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합리성의 법칙은 회사 전체에 해당되는 거고 비합리성의 법칙은 개인에 해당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는 게임의 법칙입니다. 자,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나름대로 회사한테 높은 급여를 받기 위해서 나름의 노력을 하죠. 회사하고 밀당을 한단 말이죠. 자기한테 유리한 자료를 보여주고 자기한테 유리한, 자기가 노동시장에서 상당히 매력이 있는 사람이라는 걸 갖다가 보여주고 나는 언제든지 딴 회사로 갈 수 있는 능력이 있고 또는 외부에서 나를 많이 필요로 하고 이런 모습을 갖다가 여러분들이 이제 선전하고 싶을 거예요. 자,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회사는 여러분들의 회사가 지금 경영이 굉장히 위기에 처해 있고 또 다른 회사와의 경쟁이 심하고 그래서 돈을 많이 비축을 해놔야 되고 그래서 급여 인상을 많이 해줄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다 하는 걸 갖다가 은연중에 직원들한테 싹 이렇게 퍼뜨려요. 그래서 회사와 개인 간의 밀당이 시작되는 거예요. 연봉협상에 있어서는. 그래서 서로 게임적인 요소가 있다 하는 게 바로 게임의 법칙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심리 성격의 법칙이 있습니다. 자, 이것은 뭔가 하면 자, 개인의 어떤 심리적인 특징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상사와 옥신각신하기 싫다, 이 급여에 대해서 귀찮아요. 그리고 상사와의 관계가 해칠 것을 두려워해가지고 그냥 주는 대로 올리는 대로 알아서 주세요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어떤 사람은 자기의 성격이 그렇지 못해서 아, 나는 내가 가치를 가진 만큼 돈을 더 받아야 되겠다 해서 적극적으로 어필하는 사람이 있어요. 개인의 성격에 따라서 많이 이제 달라지는 거죠. 또 반대로 상사의 심리에 따라서 급여가 또 들쭉날쭉 할 수도 있어요. 어느 부서는 상사가 가혹해 가지고 급여를 낮게 주고, 또 다른 부서에서는 상사가 관대해 가지고 급여를 많이 올려주고 하다 보면 또 차이가 날 수밖에 없죠. 이렇게 개인의 심리적인 성격에 따라서, 또 상사의 심리적인 성격에 따라서, 또 심리 간의 서로 역동에 의해서 많이 급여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이상으로 연봉협상의 메커니즘 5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